샬롬 여러분, 평안을 빕니다. 와, 5월은 장미의 계절이라고 하지만 저희 지역은 지금 6월 이제 중순이죠. 지금 한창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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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기에 취하고 <laughs> 와, 분위기에 취합니다. 와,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이제 오늘 30도가 넘고 그러니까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죠. 아무튼 지금 정원에는 제가 만 3년이 됐고요. 그러는 와중에 최고의 <laughs> 장미 아치가 한 10군데 되는데 꽃이 다 피우고 금은화, 인동초 등 향기에 취해서 정말 <laughs> 황홀할 지경입니다. 여기 샤스타 데이지가 아직도 아주 오래 가서 아주 정말 산들산들 너무 예쁩니다. 아주 돌틈 사이에 아주 잘 어울리죠. 아주가입니다. 아주가 이렇게 보기만 하면 풀을 뽑아야 돼. 집중하겠습니다. 촬영에 돌틈 사이에 아주가가 풀을도 피복하면서 이제 꽃도 피지만은 아주 요럴 때도 예쁘죠. 예, 정원이 넓은 지역에서는 이렇게 아주가 지피식물로 추천드립니다. 어쩜 세상에 장미가 이렇게 예쁠까요? 정원의 수고로움 전혀 기억나지 않습니다. 와, 정말 이런 장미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이렇게 우리 내 정원에서도 볼 수 있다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예. 와, 물론 시간이 지나면 지겠지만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야, 멋지다. 지나가다 보니까 육화죠. 육화가 아주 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떤 때 이렇게 쭉 올라올 때 보면 아우, 좀 꽃대이긴 하지만 섬뜩할 때도 있습니다. 솔직히. 네, 꽃이 피면 이렇게 내미는 때가, 그런데 꽃이 피면 이제 또 향도 나고 이쁘죠. 이렇게 금은화, 정말 <laughs> 향기에 정말 취합니다. 와, 쓰러질 것 같습니다. 장미랑 이 인동초랑 같이 꽃이 피니까 정말 향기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이 아이들이 아우, 향에 취해서 <laughs> 말을 잇지 못할 것 같아요. 예, 안젤라 장미인데 정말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아치를 타고 올라가는데 아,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핑크 핑크. 클레마티스입니다. 이 안에 들어가 있어서 사실 제가 지금 장화를 안 신어서 못 들어가. 이제 접시꽃이 피고 있습니다. 뒷모습이지만, 예. 오줌이 빛깔을 나타내고 있죠. 이 연핑크색 같습니다. 아, 해를 거듭할수록 이제 덩치를 키우죠. 예. 저 안에서는 또 아주 벨벳 와인색 클레마티스가 보이고요. 자, 보겠습니다. 이렇게 화려한. 자, 여기는 찔레입니다. 삼색 찔레인데 이렇게 흰색으로 피다가 아이보리로 피다 약간 핑크색으로 라임색으로 이렇게 변하죠. 오, 옆에는 아주 꽃사과들이 사과가 많이 달렸네요. 저의 간식입니다. 어느새 많이 알이 굵어졌네요. 그야말로 장미가 2년 됐으니까 이 아치를 전체 덮지 못했지만 양쪽에서 같은 장미가 이렇게 피고 있는데 꽃송이가 정말 제 얼굴만 합니다. <laughs> 아, 어찌 이렇게 원예 기술이 좋아서 유럽이나 유럽 쪽 장미는, 독일 장미 애들은 정말 끝내줍니다. 끝내줍니다. 여기에 향까지 있으니까 와, 와. 자, 바람이 산들산들 보니까 오, 높였구나. 엔시다 슈가돔. 요 아이 올해 새로 하나 들여왔습니다. 한 송이가 지고 났더니 날이 더우니까 오, 바로 또 한 송이가 폈는데 제 짝꿍이 오, 요거 신기하고 이쁘다 그랬습니다. 너 이쁘대. <laughs> 여기 노란 장미인데 날이 덥잖아요. 아주 노랬었는데 조금 질 때가 되니까 많이 바랬습니다. 그래도 이 모습도 역시 예쁘죠. 티스. 이 아이가 제가 겹으로 알고 있는데 호추로 피네요. 호추로. 어떻게 된 거야 너? 어? 핑크 아주 빈티지 핑크 같습니다. 아, 해가 묵을수록 또 세력은 좋아지죠. 여기 진보라. 얘는 겹이죠. 꽃송이 자체도 크고 색감도 진하고, 아이고, 요 뒤에도 폈고 월동 잘 되고 아주 정원의 효자죠. 저쪽 안에까지 다 폈습니다.
흑장미처럼 아주 진하고 화형도 아주 큰 아이거든요. 이제 막 피는 아이라 아주 매력적입니다. 조팝들도 꽃을 펴서 아주 정원을 한몫하죠. 꽃 피기 전에도 예쁘지만 꽃도 아주 특이하고 또 화기도 오래갑니다. 장미가 찔레처럼 이렇게 송이는 좀 작지만 또 어우, 세력이 와 아주 엄청 지난해보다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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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해 보이는 아이입니다. 찔레 같지만 장미인데 꽃 화형이 조금 작죠. 아주 얌전히 피었습니다. 제일 먼저 심었던 안젤라 장미. 이렇게 화려하고 또 사랑스러우니까 전 세계 가드너들이 이 아이를 참 이렇게 애정한다고 합니다. 아, 좀 가물어서 조금 꽃이 시든 느낌이 드네요. 날은 뜨겁고 지금 가물기 때문에 아이들이 조금 다 지쳐, 저녁인데 지친 모습입니다. 플록스 제가 아주 오래 이 아이 가슴에 퍼가는 차가 플록스인데 아주 예쁩니다. 색도 신비스럽고 월동이 돼서 나와서 제가 아주 정말 반가운 아이예요. 이 아이는 요즘 아주 이 양귀비들이 대세죠. 저희는 이제 핑크하고 레드 컬러가 있는데 볼 때마다 그냥 예, 입이 <laughs> 입꼬리가 싹 올라가죠. 여기도 이제 땅장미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 예. 이쪽에는 이제 아이리스 알리우미아들이 이제 씨를 맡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예, 이 아이들은 이제 이름 뭐야? <laughs> 생각이 안 납니다. 황화코스모스가 같이 이렇게 어우러지면서 여긴 같이 노랑이들. 요 골목 완전히 화사합니다. 아, 멋지죠? 어쨌든 흔한 아이들에도 달맞이 꽃이 핑크하고 옐로우가 있는데 나름대로 멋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아주 원목대로 키운 병꽃이죠. 무늬 병꽃입니다. 이제는 이제 아주 존재감이 뿜뿜 있습니다. 요 장미도 아무튼 장미가 여러 종류가 있어서 제가 <laughs> 유럽 장미 이름을 잘 어려워서 잘 모르는데 정말 벌들도 많이 꼬이고요. 향이 많이 있으니까 밀원 이제 식물에 속하니까 작년에는 정말 아주 시원찮게 피더니 올해는 정말 대만족입니다. 이렇게 멋집니다. 여기는 이제 사각으로 아치를 세웠는데 여기 와서 사진을 찍으면 포토존이 될 듯 아래서부터 위에까지 아주 예쁜 아주 핑크핑크 연핑크입니다. 이 정도면 장미가벽 예, 좋습니다. 이제 찔레 장미도 있고 여기는 완전히 장미존인데 말하자면 <laughs> 꽃이 너무너무 많아서 시간 내에 찍으려면 다 담질 못합니다. 너무 긴 영상은 <laughs> 찔레 장미가 참 예쁜 것 같아요. 꽃송이도 작으면서 또 꽃 인심도 좋고 예쁩니다. 정말 정말 예쁩니다. 엄청 예쁩니다. 어떡해, 너무 예뻐서. 한쪽으로는 이제 샤스타 데이지하고 여기에 또 조화를 맞춰서 코스모스까지 피니까 아주 더 예쁘죠. 분위기가 맞고. 이 아이는 월동이 안 돼서 들여놨다가 나온 아이인데 새우초입니다. 새우초. 가뭄에도 강하고 그러지만은 월동은 안 됩니다. 자, 이제 꽃이 진 아이들도 있고요. 또 한쪽이 지고 한쪽이 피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요즘 이제 한창인 아이들은 이제 달맞이 핑크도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데일리가 피기 시작했죠. 여름꽃입니다. 데일리. 찔레 중에 벨벳 찔레입니다. 아주 진한 진한 빨간색이죠. 오늘 낮에 물 한 번 안 줬다고 특히 분에 있는 애들은 아주 정말 나 죽겠다고 지금 <laughs> 얼른 지금 얘 물을 줘야 되겠네요.
물매화입니다. 물매화는 제가 이제 요 원목대고요. 밑에 좀 떠줘야 되겠다. 노란색 꽃인데 이제 피고 조금 이제 약간 바랜 상태지만, 예, 월동 화분에서 됩니다. 장미는 약간의 추위를 타지만 이 찔레들은 월동에 아무 문제가 없기 때문에 저 이제 찔레를, 웨딩 찔레죠. 핑크. 해질녘 정원에 이제 한낮에는 정말 뜨거워서 아무것도 못 하거든요. 여기는 이제 자엽 안개나무입니다. 지금 꽃하고 같이 피는데 꽃이 이렇게 손을 안 대는 게 더 나갔다. 예, 이렇게 몽글몽글 아주 정말 어떻게 보면 아주 정말 몽환적인 그런 느낌을 주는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 자색이 있고 여기 그린이 있습니다. <laughs> 정말 아주 안개 같나요? 그래서 스모그 안개나무라고 하죠. 요거는 이제 그린색이에요. 그래서 영 레이디라고 하죠. 이제 좀 해가 너무 밝지 않고 한풀 꺾이니까 해질녘이니까 이게 나타나는군요. 여긴 보라존인데 사실 보라색 꽃이 피는 꽃들을 제가 모아놨는데 꼬리풀, 꼬리꽃이 보라색, 어우, 월동되고 나니까 세력이 몇 배나 강해졌네요. 보라 꼬리풀입니다. 드디어 고광나무입니다. 고광나무. 고광나무가 저는 겹으로 산 기억으로 나는데 이러한 같은 무슨 토양이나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이렇게 겹이 호수로 변질이 변화가 된다고도 합니다. 이 꽃도 역시 아주 깨끗하고 단아하면서 그 다음에 향도 좋죠. 고광나무 저도 이제 추천드리는, 예, 수종입니다. 아래 바닥으로는 이제 나리들이 피고 있습니다. 빨간 장미, 말하자면 이건 옛날 장미예요. <laughs> 지금 하도 유럽 장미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지만 정원에서 또 여기서 포인트가 되고 빨간 장미도 있어야죠. 예. 아치가 끝까지 닿아서, 예, 예쁩니다. 와, 클레마티스.
아까 보라색 중에서 이 아이는 호시죠? 와, 올해 또 얘가 제일 이쁜 것 같아. 아주 꽃인심이 엄청 좋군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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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샤스타 데이지하고 잘 어울리죠? 옆에는 인동초가, 얘는 오렌지입니다. 덩굴이 같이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는 이 동자꽃이 또 오렌지가 또 이렇게 같이 어우러집니까? 밑에는 기린초. 야, 밤인데 이제 가야지. 아직 벌꿀, 벌, 꿀 이제 가야지. <laughs> 기린초도 또 한몫하죠. 좁쌀풀입니다. 좁쌀풀. 아우, 세력 강합니다. 작년에도 많이 좀 뽑아버렸는데 그래도 또 아주 잔잔하고 아주 따글따글하니 좁쌀처럼 생겼나요? <laughs> 또 그래도 잘 퍼지긴 하지만 또 정원 한쪽에 어쨌든 이 아이들이 필 무렵에 또 같이 어우러지게 예쁘니까요. 폈네? 폈네? 생각이 안 나네. 생각이 안 납니다. 생각이 나면 자막으로 올려드리고요. 아니면 너무 반갑다. 여기 아직 다른 데서는 꽃대가 없는데 세 개 있는데 이 아이는 꽃대가 올렸군요. 기억이 안 납니다. 어떡해. 어떡해. 화이트 핑크 셀릭스 나무가 저는 이제 자꾸 삽목을 해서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몇 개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뻗치는 아이들은 또 이렇게 또 deadheading, 이게 커팅을 해줘야 그 둥근 우산 모형에 밑에는 이렇게 외목대니까, 자, 외목대 이렇게 다 키우고 있거든요. 그러면 또 나름대로 멋스러우니까요. 한여름처럼 뜨겁더니, 햇살이 조금 기우니까 저녁 즈음에 그 다음에 바람도 산들산들 부니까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6월 중순에 샬롬 정원 한번 또 둘러봤는데 저쪽까지는 아직 가지도 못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쓱쓱쓱 <laughs> 영상을 최대한 10분 내로 하려고 하는데 이 동자꽃이 월동 잘 되고 아주 또 혼자 잘 서 있고요. 지지대 안 세워줘도 꽃도 이렇게 예쁩니다. 씨로 번식되고요. 이 아이들까지 찍어야 되겠네. 예.
문빔이 지금 여기 바위솔 동산에 전체에 다 있는데 어제까지도 안 폈는데 이렇게 폈네요. 반가워요, 문빔. 작년에 보고 또 보네. 한 송이 폈습니다. 드디어. 제가 클레마티스를 처음 알게 되면서 이 아이한테 반해서, 예, 다른 아이들도 드렸지만 이 아이 처음으로 만난 아이라 제가 더 애정하는 아이입니다. <laughs> 아, 야, 이 아이들은 정말 꽃, 와, 엄청 꽃이 많이 달았네요. 1, 2년 동안은 약간 저기 3년째 되니까 완전히 정말 꽃잔치를 벌리네. 안타나 아이들도 화분갈이를 했는데 이제 하나씩 둘씩 꽃이 개화되니까 아주 예쁘네요. 이 아이들은 씨앗 나눔으로 해서 받아서 했는데 꽃 이름을 모릅니다. 혹시 아시는 분? 근데 아주 꽃은 정말 제가 처음 보는 아이인데 너무너무 사랑스럽습니다. 꽃 이름 누가 달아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머리를 하려고 하는데 <laughs> 자꾸 새로운 꽃이. 와, 이 아이 이름 뭘까요? 꽁의 다리? 꽁의 다리? 인가요? 이 아이가 그래도 몸값을 하는 아이인데 뒷전으로 와봤더니 폈네요. <laughs> 아이고, 지나갈 뻔. 자엽 펜스티몬 이 아이들이 또 이제 뒤에서 활짝 펴 있고요. 가만 이제 요렇게 체리들도 이렇게 하루하루 다르게 커지고 있습니다. 끝까지 다 못 갖고 왔습니다. 영상이 길어지니까 여기서 이제 제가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늘 평안을 빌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 샬롬 샬.